안녕하세요. 일학습병행 자격 상담하러 왔는데요. 궁금한 점이 생겨서 물어보려고 왔습니다.
어서 오세요. 그러면 외부평가 결과부터 알려주시겠어요?
네, 최근 외부 평가를 봤었고 6개 중 5개를 통과했습니다. 시험 보겠다고 집필, 작업, 면접 등 여러 가지 외부 평가를 응시했는데 외부 평가만 보려고 하다 보니까 일학습 병행 자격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잘 몰라서 물어보려고 왔습니다.
알겠습니다. 먼저 일학습병행 자격은 일하면서 국가 자격증을 취득하는 제도입니다. 훈련 과정을 이수한 후 외부평가에 합격을 하면 취득할 수 있는데요. 고용노동부 장관령의 일학습 병행 자격증이 발급됩니다. 외부평가는 대상자 신고 및 응시자격 확인, 외부평가 원서 접수, 시행계획 수립과 실시, 이후 결과 통보 및 합격자를 결정하여 최종 합격자를 발표하는 것까지 순서대로 진행됩니다.
그럼 제가 봤던 외부 평가는
네, 맞습니다. 일학습 병행 과정 필수 능력 단위 개수를 기준으로 70% 이상을 필수한 경우 합격자로 결정하며, 이때 필수 능력 단위 중 60점 이상 득점한 능력 단위를 자격증에 기재합니다.
국가 자격이랑 어떻게 연계하는지 궁금합니다.
일학습 병행 자격 등급은 국가직무능력표준 NCS 수준과 국가기술 자격 등급으로 분류합니다. 이를테면 일학습 병행 자격 등급이 L2다 하면 국가기술 자격으로는 기능사 정도의 레벨로 취급해주는 것이죠. 일학습 병행 제도가 산업 현장의 실무형 인재 양성을 위해 기업이 취업을 원하는 청년을 학습 근로자로 채용하는 것을 시작으로 해당 기업의 생산시설, 장비를 활용해 직무 수행에 필요한 지식, 기술, 소양 등을 배울 수 있다는 점에서 장점이 있습니다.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직장에서 열심히 실습하고 배운 보람이 있네요. 일학습 병행 자격이 효율적이고 능력 중심으로 나아간다는 말은 들어봤는데 이렇게 보니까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